네, 반갑습니다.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은 캐딜락 XT4 맞나요? 중고로 이제 입고가 됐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점이 뭐 경기가 안 좋아서 뭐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은 유난히 이제 중고차가 많이 입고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외산차도 자주 입고되고요. 뭐 어저께도 뭐 링컨 작업도 하고 막 그랬는데, 전라도 광주에 사시는 차주분이십니다. 수원에서 이제 중고로 이제 매매를 해서 탁송으로 이제 저희 업체에 오셨습니다. 뭐 차는 이제 내일 출고를 할 건데, 이게 이제 하부 쪽에 탈거 부품들입니다. 뭐 휠하우스 카바 쪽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방열판 있고, 머플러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혼자서 뭐 시간도 걸리는 일도 있겠지만은 이 배기를 혼자 참 내리려고 그러면 용을 씁니다. 용을 써. 정말 힘들게. 그게 단점이기도 하고요. 몇 년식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뭐 일단 뭐 세월의 흔적이 있어서 이런 이물질이 있기 때문에 뭐 알코올로 이렇게 다 탈취를 하고요. 또 방열판 내리기 위해서는 드라이브 샤프트 이쪽을 다 분리를 해야지만 이게 나옵니다. 이쪽 카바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근데 카바를 탈거 안 하면은 뭐 사이드 쪽으로는 뭐 작업을 수월한데 이쪽은 할 수가 없고요. 또 카바는 양쪽에는 없습니다. 뭐 쉐보레 뭐 미국 차들 뭐 공통적이죠. 뭐 보면 덧대고 덧대고 보강하고 보강하고.
앞에 쪽에도 펜자 쪽 보시면은 트랙스하고 트래블레이저 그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프레임 자체가. 캘리퍼는 순정으로 도색이 돼서 나온 것 같거든요. 앞쪽도 그렇고 뒤쪽. canister는 또 보통 조수석 쪽, 운전석 쪽 뒤에 있는데 뭐 G80 같은 경우, 근데 조수석 쪽에 뒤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요런 뭐 커넥터 부분, 센서 부분 같은 경우. 글쎄요. 뭐 작업이 그렇게는 어려운 차는 아닙니다. 단지 이제 머플러 이거 내릴 때 여기서 한 2시간 해먹은 것 같은데 지금. 또 홀링 구멍, 제가 쉐보레 차량들, 뭐 미국 차량 말씀드렸지만은 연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부 쪽에 홀링 구멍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메인 프레임 자체에서는 좀 두툼하죠. 우물 형태 타입인데 이 보강바를 조금 프레임을 좀 넓혀서 이렇게 대주면은 조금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생각하고요. 여기까지 이제 전체적으로 조금 탈거는 안 됩니다. 앞에 라제타 쪽 있기 때문에 탈지한 다음에 이 부분까지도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뭐 오일 누수는 없고요. 전처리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요. <laughs> 뭐 생각보다는 그렇게 뭐 녹은 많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이런 부분에서 녹이 나오는 게 아니고 뭐 스틸 부분, 그 다음에 밀링면 절단 부분, 뭐 이런 부분들 다 용접 부위 이런 데서 녹이 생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샤프트 쪽 이런 부분들, 이런 이제 환원제 쓰고 방청 처리하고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디퍼렌셜 쪽도 이렇게 보시면 허옇게 떨어져요. 지금 이게 이제 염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털고 털고 이 부분까지도 이제 녹전환하고 방청 처리를 해서 드릴 겁니다. 사이드 쪽 이 부분도 이제 물이 많이 머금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런 데서는 녹이 이제 많이 피어 올라오거든요. 요거는 실링이 흩날리도록 요렇게 했는데 좀 두툼하게 해줬으면 좋은데, 요런 것처럼 요렇게 해주면 좋은데 여기는 약간 흩날리도록. 또 이런 부분은 또 센터가 안 맞았죠. 비어있죠. 이런 부분들이. 뭐 하부 모습은 이렇고요. 계속 열심히 전처리 들어갈게요.
네, 전처리가 끝났습니다. 뭐 차는 크기는 글쎄요, 스포티지 정도, 쏘렌토 그 정도 크기인데, 뭐 탈지에 좀 신경을 썼고 또 중고로 구입을 해줬기 때문에 의외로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메인프레임 자체에서 이런 부분, 용접 부위 같은 경우 녹화론자 방청 처리 다 하고요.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부 쪽에 방청 처리를 한 이유는 녹이 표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미리 밑작업을 한 겁니다. 사이드 물론 예지 부분도 마찬가지고 너클 쪽도 볼트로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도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은 글쎄 링크 자체가 뭐 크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볼트가 은근히 이제 숨어있는 볼트도 많고, 그 다음에 커넥터 부분, 뭐 디퍼런셜 쪽, 샤프트 이런 쪽 마스킹 다 했고요. 뒤쪽에도 안쪽 저 위에까지 이제 도포를 해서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휀다방까지 추가가 돼서 휀다 쪽에 붙을매도 골고루 이제 부착을 했고요. 쇼버쇼버 그 라인도 코팅제가 붙지 않도록 마스킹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앞쪽에도 이제 재질 매트 부착하고요. 펜더 안쪽에 재질 매트하고 신솔레이트에서 이중 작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커버가 없습니다. 아예 여기는 그냥 뻥 이렇게 뚫려 있고, 그 다음에 머플러 나가는 쪽에 방열판이 끼인 거 하나, 그 다음에 뒤쪽에 여기 커버라고 하면은 요 라인 쪽, 프레임 쪽, 여기 보강막 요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미국 차들이 보면 하부 쪽에는 그닥 이렇게 신경을 안 씁니다. 커버 종류는. 그러나 이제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덧대고 덧대고 덧대다 보니까 무게가 많이 일어나니까 연비 줄이려고 또 홀린 구멍도 많이 이렇게 뚫어놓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여기까지 끝났고요. 커피 한잔 마시고 잠시 쉬었다가 바로 폴리머 도포할게요. 네, 캐딜락 XT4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뭐 기존에 뭐 탈거 부품은 몇 개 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드라이브 샤프트 이거 낄 때 좀 애좀 먹겠는데요. 뺄 때도 되게 힘들었었는데, 뒤쪽에도 먼저 보시면은 볼트 다 방청 처리하고 마스킹 한 다음에 순정 모습 이제 그대로 나왔습니다. 또 균일한 도장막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커넥터 센서 부분 그대로 다 살려드렸습니다. 링크가 좀 이렇게 좀 복잡하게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 마스킹 했나 보면은 이쪽 안 했고 또 다 해서 마스킹 제거한 다음에 몇 번 지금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카 제품으로 작업했다고 이니셜, 물론 이제 보증서도 발급을 해서 드립니다. 사이드 엣지 부분도요, 하단 끝까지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보통 보면은 그 미국 차들 보면은 양쪽 사이드 쪽에 커버가 없는 차들이 많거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도 그냥 무방비로 이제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홀린 구멍 많고요. 이너왁스 최대한 충분히 꼼꼼하게 이제 도포를 해서 드렸습니다. 메인 쪽 자체에서 우물 형태 타입도 골고루 이제 도장만 이뤘고, 너클 부분 쇼버 밑으로 해서 이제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차주분이 9시 반 정도쯤이면은 이제 KTX 타시고, 지금 행신역에 이제 도착을 하신다고 합니다. 근데 택시 빨리 잡히면은요, 30분이면 오시고, 아니면은 1시간 정도 걸릴 건데, 그래도 감사드리죠. 가까이에 오신 분들이나 특히 이제 지방에 살고 계신 분들 또 오시니까 정말 감사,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어느 차종이든 또 거리가 어떻게 됐든 상관없이 똑같은 작업으로 나름대로 열심히 이제 최선을 다해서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마음 갖고 항상 지금까지 하고 있고요. 힘드네요. 야간 작업까지 해가지고 힘든데 이만 마감하고, 이따가 산타페가 입고될 예정입니다. 탁송인데 글쎄요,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입고되는 대로 해서 다시 이제 작업 이어갈게요. 이만 마감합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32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